날라온 겁니다. 아, 첫 방지 하는데 뭘 이렇게 많이 설명을 다 해야 되나. 이거 큰일 났네. 이건 이제 노도섬, 노도섬하고 아까 꽃게 아미노, 예, 이걸 넣습니다. 꽃게 아미노를 넣고, 그 다음 노도섬 이것도 넣습니다. 노도섬은 아카디안 이십구하고 똑같아요. 아카디안 이십구하고 똑같은 건데, 예, 어, 이름만 바꿨습니다. 이름만 바꾸고, 여기는 이제 지지 사천 들어가고, 요거, 요거 하기 위해서, 어, 기존에 제가 썼던 것들은 효소가, 아, 보통 저는 이제 만다 아니면 에이치비 백일을 썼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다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이거 써보니까 아주 효과는 완빵입니다. 예, 백이십 효소. 효소제를 따로 다른 거 쓴 것보다 효소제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어, 효소제는 치료제입니다. 치료제. 좀 나무가 좀 어디 이상했거나 조금 뭐하거나 이런데 효소제, 효소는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만다나 에이치비를 보통 씁니다. 예, 근데 이제 국내에서 만든 거 이거 써보니까 그것보다 효과가 훨씬 더 좋은 것 같더라. 예, 그래서 저는 이거 씁니다. 예. 스트레스 받거나 이럴 때 이게 사람한테, 사람으로 따지면 닌게루입니다. 닌게루. 자, 이 꽃게 아미노나, 어, 노도섬, 그 다음에 아카디안 이십구 이런 거는, 이건 뭐냐, 고기입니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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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자, 얘는 닌게루. 닌게루 맞아요. 발음 이상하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닌거입니다. 닌거. 예. 이거는 이제 치료제 역할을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얘는 지금 보통 오백 리터, 이게 일, 일 톤에 타는 양이에요. 일 톤에. 일 톤에 타는 양이라고 들었는데, 어디서 만들더라? 이게 촌비바이오? 촌비바이오? 네, 촌비바이오라고 만드는데, 익산에서 만들어봐요. 공육삼 팔삼사 오사구오. 예, 예. 익산에서 만들어놔봐요. 저는 어디서 만든지도 몰랐는데 잊어보니까 익산이네. 예. <laughs> 예. 이런 형태로 이걸 씁니다. 이 효소는 닌게루입니다. 이 집에 몇 개씩은 항상 가지고 계시다가 나무가 조금 이상하다. 예, 그럼 닌게루를 맞춰야 되겠다. 예, 좀 체력이 딸리다. 그럼 닌게루를 맞춰야 되겠다. 그럴 때는 이거 씁니다. 예. 그만큼, 어, 효소제는 탁월합니다. 저는 왜 이걸 오늘 이번에 또 쓰느냐. 아, 내일 모레면 또 갑자기 기온이 또 떨어진다고 하고 꽃은 필라고 하는데 기온이 갑자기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어, 치료 목적으로, 예, 목적으로 저는 미리 뿌립니다. 미리. 사는데 아이고, 그게 귀찮으니까 그냥 에스에스키 다 한꺼번에 이거 다 넣습니다. 다 넣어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뿌려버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형태로 저는 함, 합니다. 첫 방제를 지금까지 세 가지로 어, 나눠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이상 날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